지금 말한 것들의 요점은 이러합니다. 곧 우리에게는 이와 같은 대제사장이 한 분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는 하늘에서 지엄하신 분의 보좌 오른쪽에 앉으셨습니다. 그는 성소와 참 장막에서 섬기시는 분입니다. 이 장막은 주님께서 세우신 것이요 사람이 세운 것이 아닙니다. 모든 대제사장은 예물과 제사를 드리는 일을 맡게 하려고 세우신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이 대제사장도 무엇인가 드릴 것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그가 땅에 계신다고 하면 제사장이 되지는 못하실 것입니다. 땅에서는 율법을 따라 이미 예물을 드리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늘에 있는 것들의 모형과 그림자에 지나지 않는 땅에 있는 성전에서 섬깁니다. 모세가 장막을 세우려고 할 때에 너는 명심하여 내가 산에서 네게 보여준 그 모형을 따라 모든 것을 만들어라 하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지시를 받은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는 더욱 훌륭한 직무를 맡으셨습니다. 그가 더 좋은 약속을 바탕으로 하여 세운 더 좋은 언약의 중재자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첫 번째 언약에 결함이 없었더라면 두 번째 언약이 생길 여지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을 나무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보아라, 날이 이를 것이다. 그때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과 더불어 새 언약을 맺을 것이다. 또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이 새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이집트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그 조상들과 맺은 언약과 같은 것이 아니다. 그들은 내 언약을 지키지 않았으므로 나도 그들을 돌보지 않았다. 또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그날 뒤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니 나는 내 율법을 그들의 생각에 넣어주고 그들의 마음에다가 새겨주겠다. 그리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다. 그리고 그들은 각각 자기 이웃과 자기 동족을 가르치려고 주님을 알라고 말하는 일이 없을 것이니 작은 사람으로부터 큰 사람에 이르기까지 모두 나를 알 것이기 때문이다. 내가 그들의 불의함을 긍휼히 여기겠고 더 이상 그들의 죄를 기억하지 않겠다. 하나님께서 새 언약이라고 말씀하심으로써 첫 번째 언약을 낡은 것으로 만드셨습니다. 낡고 오래된 것은 곧 사라집니다. 할렐루야, 아름다운 새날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과 성막과의 관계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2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을 성소와 참 장막에서 섬기시는 분이다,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죄인들은 성소와 장막에서 제물을 드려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또한 성소와 장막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삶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광야 생활을 했었던 이스라엘의 12지파는 성막을 중심으로 세 지파씩 동서남북에 각각 진을 쳤습니다. 죄를 범했을 때는 언제든지 성막으로 달려갈 수 있겠습니다. 거기에서 짐승의 피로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께 죄사함을 받을 수 있게 했던 것입니다. 그들이 저주를 면하고 하나님과의 화목을 이루는 생활을 그 성막을 중심으로 하게 하셨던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12지파는 하나님 중심으로, 성막을 중심으로 그들의 모든 생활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 성막은 사라지고 예수님께서 새 언약, 더 좋은 언약의 중보로서 성소에서 섬기고 계신 분이다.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성소 중심, 예수님 중심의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내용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우리도 사랑하고 매일 예수님을 생각하고 기억하고 십자가의 희생과 섬김을 실천하며 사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의 생명을 모두에게 전하는 자의 삶을 사는 것, 그것이 바로 성소 중심의 삶, 그리스도 중심의 삶을 사는 모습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살아야 할 새 계명을 실천하는 새로운 삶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새 계명 말고 옛 언약, 첫 언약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신 약속, 바로 율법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이 옛 언약이라고 하는 것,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그 어느 누구도 온전히 지킬 수가 없는 것이었습니다. 율법은 모든 인간이 죄인이라는 것을 드러내는 것이었고, 그 언약, 그 율법이라고 하는 언약을 지키지 못하는 자에게는 필연적으로 저주와 심판이 뒤따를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옛 언약은 더 이상 효력을 미치지 못합니다. 특별히 우리 믿는 자들에게 그 효력을 미치지 못합니다. 13절 말씀은 하나님께서 새 언약을 세워주셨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언약, 그 낡은 언약, 율법은 사라졌다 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새 언약, 예수 그리스도께서 베풀어 주신 그 은혜의 언약, 그 은혜의 삶에 참여하는 사람은 낡은 언약에서, 율법에서 자유와 해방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붙드신 하나님 말씀과 믿음의 결단은 무엇입니까?